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죠. 어, 장 초반에는 상승이었어요. 우리가 시장에서 전 세계 시장의 이목은 소비자 물가지수에 관심이 있었죠. 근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오 점 삼이 나왔어요. 근데 시장 예상치가 오 점 사였죠. 시장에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어, 시장 예상치보다 낮아졌어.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장 초반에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너무너무 웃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러니까 결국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이월 달부터요. 오 점 삼, 오 점 사, 오 점 육, 오 점 팔, 오 점 구, 오 점 오, 그 다음에 오 점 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유월 달에 정점을 찍고 내려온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 퍼센트대의 고착화라는 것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미세한 흐름을 가지고 아, 지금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장 초반에 올렸어요. 너무너무 웃긴 상황이죠. 근데 시장 일각에서는 오 퍼센트대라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일단 인플레이션이 일월 달을 제외하고는 지금 현재 팔월까지 발표됐잖아요. 오늘 구월이니까 오 퍼센트대예요. 그럼 이제 이제는 몇 개월이 발표된 겁니까? 칠 개월이 오 퍼센트대예요. 연말에서 연율을 따지게 되면은 오 퍼센트대가 넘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십일월에 테이퍼링이 시작될 거라는 것을 이제 이 소비자 물가지수로 확인시킨 게 아니냐. 만약에 오 퍼센트가 깨졌으면 막 주가 폭등했겠어요 라는 생각도 드는 그런 상황이었다. 어쨌든 정말 시장이 어, 지들만의 자의적 해석이라 했나요? 네, 자의적 해석을 좀 정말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인플레이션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하루아침에 형성이 되지 않아요. 미국이 옛날에 서브프라임 모기지와 리먼 브라더스, 리먼 브라더스 상태로 주가가 폭락했을 때 경기 부양을 하면서 이 퍼센트를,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요, 십 년이란 시 세월을 보냈어요. 그러고 난데 이 퍼센트 되니까 그때서부터 금리 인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퍼센트가 지난 오 퍼센트, 거의 이 점 오 배가 늘어난 거죠. 거의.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일시적이라는 표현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쌓이고 있는 거예요. 언젠가는 더 많이 터질 거다. 정말 주의가 필요한 거다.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이 고착화된 것을 인정을 빨리 연준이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미국에서 삼조 오천억 달러의 재정 부양책이 있어요. 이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결국은 부양책이 아니라 긴축 아니냐, 지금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법인세하고 소득세를 인상해서 재원을 마련하겠다. 지난번에 아니다 그랬었는데 결국은 그 말이 현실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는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법인세가 올라가면 실적이 악화되죠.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감세 정책하면서 법인세 인하했어요. 그걸 다시 정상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테이퍼링도 하고, 그렇죠? 증세도 하고 그러면은 시장에 돈을 재정적으로 풀어봐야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예, 결론적으로 말하면 미국 시장이, 미국 시장이 굉장히 어, 안 좋은 쪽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시장이 버티고 있는 거다. 이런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해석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시장이 어제 그제 참 요상한 시장의 흐름을 보였는데요. 어쨌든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우가 영 점 팔 퍼센트, 그쵸? 그 다음에 나스닥 영 점 사 퍼센트 장중할 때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차트를 좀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제 주봉상으로 어떻게 됩니까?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예, 몸통이 생기는 음봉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다우 주봉입니다. 그래서 변곡점 시점으로 보면은 오 주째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자, 나스닥은 이제서 시작되죠. 지난주에도 음봉. 그래서 전주의 양봉을 음봉으로 메워주고 다시 음봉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 그렇죠? 이 상황이라 그러면 이제 미국도 추세 반전 시그널이 떴다라는 해석을 해야 합니다. 예, 해야 되고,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거기에 발맞춰서 움직일 소지가 굉장히 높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것이 시장에 영향을 미쳐야 되는데 뚱땅제 같은 거에 영향을 미쳤죠. 그렇죠? 뭐 아까 말씀한 부양책이 긴축으로 해석이 되고 그게 뭐 법인세 소득세 뭐 이 증세가 문제가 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물가, 인플레이션이 중요할 거다. 이건 잊지 말아야 될 거다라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시아 시장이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 싸움이겠죠. 이번 오늘 그 모습을 좀 확인해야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어, 우리나라 무역 흑자가요 두 달 연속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출도 늘고 수입도 늘었는데요. 원자재 가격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달러도 뭐 강해지고요. 그렇죠? 그 상황 때문에 무역흑자가 작년 대비로 두 달 연속 반토막이 난 거예요. 반토막이 심각한 거죠. 일부도 아니고 뭐 반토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십오억 달러 정도의 흑자가 나고 있는데 이게 십오억 달러 적자가 된 거죠. 결론적으로 따지면 어떻게 보면 작년 대비로는 십오억 달러 적자가 된 거죠. 삼십억 달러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 상태로 좀만 더 지나게 되면은 무역 흑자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방법은 딱 하나 있잖아요. 우리가 방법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입을 줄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수입이 거의 다 원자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자재를 제외한 나머지 수입을 줄이겠죠. 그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또 불황형 흑자라고 하죠, 우리가. 그런 상황을 또 연출할 수 있다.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려움 속에 있는 건 사실이다. 금리 인상하고 무역도 그나마 유일하게 흑자를 가져가는 음, 어, 어, 상황인데 그것이 어, 약간 변화를 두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다. 이런 생각 해봐야 되겠죠. 제가 아까 처음에 우리나라 시장 오늘 참 중요할 것 같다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수급 때문에 그래요. 수급 보시면 프로그램 이틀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이틀 들어왔고 그다음 선물도 이틀이 들어왔어요. 현물 딱 이틀 들어왔어요. 이틀 동안 상승했는데 이게 코스피로 보시면요, 이백일선 싸움이란 말이에요. 이백일선. 이 코스피로 보시면 이백일선. 여기서의 싸움. 요거를 지금 외국인이 잡아준 거란 말이에요. 이때는 기관이 잡았고 요번에 외국인이 잡았어요. 근데 이제 이 시장이 이 모습인데 어저께 외국인들은 옵션에서 하방을 잡았어요. 하방을. 헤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하방이 계속 유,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국장의 그 모습, 예, 미국장의 상승이, 아니, 하락이 국내 시장 영향에 따라 다시 이백일선을 어, 하방 경직성 싸움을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이다, 이런 해석을 해봐야겠죠. 예, 그래서 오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수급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에서 이, 이 아들이 나오는지 봐야겠죠. 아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어떻게 보면 만기예요. 만기에서 미국이 지금 버티려는 그런 속성이 있었는데 결국은 주가가 밀린 상황이라서 아마 포지션이 변경됐을 확률을 좀 열어두고 봐야겠죠. 미국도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삼성전자 전일 막판에 하락을 했어요. 이것도 지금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가 어저께 수급이 어떻게 됐냐면요. 삼성전자 어저께 외국인하고 기관이 샀어요. 그죠? 샀는데 차트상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어저께 삼성, 삼성, 네, 삼성전자 어저께 막판에 밀렸어요. 갭상승이 하나 있네요. 그죠? 막판에 밀려버렸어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기존 수평을 맞고 밀렸어요. 그럼 다시 이십일선까지 밀릴 확률이 높아요. 칠만 오천육백 원까지. 그래서 오늘 칠만 오천육백 원이 무너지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그 사이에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수급적으로 나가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원달러가 또 천백칠십 원대, 어저께 장 초반은 천백육십팔 원대 역외환율이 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천백칠십이 원? 그 정도 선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달러 다시 천백칠십오로 넘어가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거다. 어쨌든 시장이 어렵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도 결국 소비자 물가지수로 인해서 어, 테이퍼링이 진행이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저는 구월 달에 뭔가 발표가 있을 거고 바로 진행할 거라고 저는 보는데, 뭐 시장에는 뭐 십일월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지금 연준이 계속 눈 가리고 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지금 칠 개월째, 칠 개월째요. 예, 그러니까 팔월 거까지 발표를 했으니까 거의 뭐 한 달 빼놓고는 거의 오 퍼센트대가 넘었어요. 이거는 위험한 겁니다. 이거를 무시하고 있는 연준은 후회를 남길 수 있어요. 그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테이퍼를 빨리 진행하는 게 맞을 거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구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날 우리나라 추석 때죠. 추석 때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아마 거기서 뭔가 발표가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왜냐하면 연준도 깜짝 쇼를 굉장히 많이 해요. 예, 예전에도 예, 그런 일이 많았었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도 갑자기 금리를 내렸고, 그렇죠? 요번에도 그 코로나 터졌을 때도 금리 한 번에, 한 번 내리잖아요. 그럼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이번에는요. 예, 그게 반대로도 어, 선례가 있습니다. 옛날에. 옛날에 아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어, 그냥 대충 넘어가서는 안 될 거라 좀 더 집중해서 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